아름다운 세상, 아름다운 사랑, KCB 가톨릭 방송은 하느님의 말씀을 널리 전하기 위해 항상 노력합니다. KCB 가톨릭 방송은 각 본당의 후원과 개인, 비즈니스 후원으로 운영, 방송되고 있습니다. KCB 가톨릭 방송의 가족이 되어 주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교사도가 되어주세요. 후원 방법은 체크, 자동이체, 현금, 페이팔을 통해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자세한 후원 방법에 대한 문의는 칠일팔 팔팔팔 구일삼공으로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KCB 시청자 여러분. 또 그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초대석의 홍지연 세실리아입니다. 어, 벌써 부활도 지나고 어, 이젠 날씨가 정말 봄이에요. 봄이라 그러면 저희 동부 쪽에서는 일주일에 반은 비, 반은 햇살, 이렇게 해서 겨울 동안 잠들어 있던 나무들이 그 영양분과 햇살과 비를 맞으면서 점점 더 성장하는 것 같습니다. 아마 오월쯤 되면은 벌써 파릇파릇 색깔들이 벌써 초록을 입어가고 있겠죠? 네, 이럴 때 우리 지난번에 우리 에미에서 어, 신부님과 대표 부부님들 나오셨죠? 이 부부간에 이 오월 달에 좋은 이 로망스를 만들기 위한 피정 안내해 주셨는데요. 여러분들 달략에 플랜 짜고 계시죠? 네, 팬데믹 동안에 많이 움츠러졌던 가족들, 부부가 건강하면 모두가 건강해진다고 합니다. 이 기회에 정말 계획 잡으셔서 자녀들 어디 맡기실 때 찾아보시고, 요즘 집에 강아지, 고양이 많이 키우시죠? 네, 개들도 어디 보내야 될 겁니다. 준비 미리 하셔서 이런 좋은 기회 놓치지 않으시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오늘 이 초대석에는요, 정말 오랜만에 반가운 분들이 오셨는데요. 재속 프란치스코회, 네, 우리 이모님들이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나오셨죠?
반갑습니다. 네.
네, 저희 시청자분들께 또 인사 한번 드려주십시오.
네, 아, 제 이름은요, 윤종옥 데레사이고요. 저는 어, 재속 뉴욕 프란치스코 형제회 회장입니다. 그래서 저희 평의회는 다섯 명으로 구성되어 있고, 우리 양성장님, 어, 그 양성을 맡으시는 우리 양성장님이 여기 심덕희 그레센시아 자매님이 같이 저희하고 계시고요. 그 다음 우리 어, 회계 박만선 마리아 자매님이 같이 하고 계십니다. 그 다음에 두 분 더 멤버가 계신데, 아, 서기하고 우리 부회장님은 오늘 아, 바쁘셔서 저희들만 참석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아주 멤버들도 많으시고 회가 아주 오래된 만큼 아주 짱짱하신데요. 그럼 재속 프란치스코 회에 대해서 좀 간단히 한번 설명해 주세요.
네, 어, 저는 어, 본당이 그레이넥에 있는 세인트 알로시어스 처치 한인 천주교에 본당을 두고 있고요. 어, 재속회 어, 입회한 지가 십이 년 되고 지금 현재는 어, 양성을, 양성에 봉사하고 있습니다. 양성 봉사자로 지금 있, 있습니다. 어, 저는 이 재속 프란시스코회는 약 한 팔백 년 전에 어, 아시시의 성 프란시스코 성인께서 어, 창설하신 재속인들의 공동체입니다. 재속회 공동체. 어, 재속 프란시스코회는 성 프란시스코의 가르침과 영성에 따라 예수님의 복음적 삶을 살고자 교황청에서 인준한 회칙과 회원으로 서약 생활을 하는 그런 공동체입니다. 어, 재속 프란시스코회 회원들은 프란시스코의 가르침과 영성을 살아가는 작은 형제회, 꼼베추알 프란치스코회, 카푸친 작은 형제인 일 회와 또 가난한 클라라회 이 회를 영적 가족으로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한 프란시스코 수도 삼 회도 영적 가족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재속 프란시스코 회원은 형제회라는 공동체 안에서 프란시스칸 성소의 이상을 키우고 실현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 뉴욕 한국 순교자 형제회는 천구백구십 년 시월에 아르헨티나에서 서약하신 세 분의 자매님과 한국에서 서약하신 다섯 분의 그 자매님이 중심이 되어 형제회가 발족되어서 천구백구십사 년 십이월 사일 재속 프란시스코 뉴욕 한국 순교자 형제회로 성격 설립되었습니다. 그런데 무엇보다도 형제적 사랑으로 함께하는 우리 공동체는 로마의 총본부를 둔 국제적인 공동체로서 전 세계 각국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의 이 영적 삶을 향상시키고 복음을 사는 실제적인 방법을 모색하려고 저희들은 사도직을 통하여 이웃을 돕고자 합니다.
어, 굉장히, 어, 그러니까 그 가족들도 이 영성을 함께하는 가족들이라는 그 작은 집들이라 제가, 그러니까 제가 이해는 그렇게 했어요.
어, 네. 예.
큰 집에 작은 집들이 여러 있는 대가족의 큰 장이라는 그 얘기 같은데, 어, 그 엄청난 식구들이 있겠어요.
예.
그죠? 이 멤버들이 재속회 회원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그 멤버들을 양성하신다는 게 어떤 말씀인가요?
예.
양성을 맡고 계신다는 그 양성이라는 게.
양성은 어, 그 성 프란시스코 성인께서 가르쳐 주시는 그 말씀과 그 영성을 어, 저희들도 공동체적으로 이제 처음에 입회하는 분들, 어, 초기 양성자들, 또 서약을 하시는 분들, 어, 영속적 양성, 말하자면 continue education을 계속하고 있는데, 어, 저는 저희도 양성팀에 어, 네 분의 그 봉사자들이 있습니다.
네. 네, 네.
초기 양성을 하고 또 영속적 양성하고, 무엇보다도 우리 김기수 어, 프란시스코 신부님께서 영적 보조, 그러니까 어, 영보 신부님이라고 그러죠.
네, 네. 음.
영적 보조 신부님께서 어, 저희들의 그 어, 영성을 잘 지도해주고 계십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제가 회장님께 잠깐 여쭤볼게요. 여기에 그럼 재속회를 이제 오늘 잠깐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처음 이제 이 프란체스코 이 임원들을 얼굴로 이렇게 시청자 하시는 분들은 그럼 저거는 어떻게 들어갈 수 있을까? 아무나 갈 수 있나? 그럼 재속회 멤버가 되려면 얼마나 기다려야 되나? 이런 것들이 저희가 요즘 각 본당의 재속회라는 이름으로 명칭으로 많은 이 단체가 많잖아요. 뭐 갈멜도 있고 또 뭐 평화의 마을 재속회도 있고 많이들 생겨가고 있는데요. 그럼 굉장히 역사도 오래되고 제 생각에는 가장 오래된 그 재속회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은데 거기는 그럼 어떠한 조건으로 자격으로 들어갈 수 있나요?
자격은요, 뭐, 모든 사람들이 웰컴이고요. 첫 번째는 십팔 세가 넘어야 되고, 저희들에게 영 그룹이 있지만 저희 모임은 십팔 세가 첫 번째 넘어야 되고, 그 다음에 영세와 견진을 받으신 분, 그 다음에 이제 견진을 받으신 경우는 요 한 일 년이 지나야 돼.
음.
육 개월에서 일 년이 지나신 분. 그래서 첫 번째 자격 조건은 이제 카톨릭 신앙인으로서 영세를 받고 견진을 받으신 분. 그 다음에 이제, 아, 카톨릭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시는 분. 아니면은, 아, 그, 와, 아, 여기서는 저희는 그래요. 아, 한국하고 여기 이중 문화적인 그 삶 속에 살기 때문에 한국 기준으로 봐서는, 아, 결혼 성사, 여기 기준으로 봐서는 결혼 성사 하신 분만 돼요. 여기 기준으로는.
와, 아하.
근데 한국에서는 저희가 이민 생활을 하다 보니까 여기 이민생활 와서 아, 신앙을 안 가졌다가 갖게 되신 분도 계시고, 그래서 그거는 조금 제외가 되는데 원래 여기에 그 상급 형제라고 있어요. 저희는 단위 형제, 그 다음에 그 후로 제가 리포트를 한 데가 상급 형제, 그 다음에 국가 형제, 그 다음에 국제 형제. 그리고 저희는 인터내셔널이 한 가족이에요. 그래서 제가 단위 형제에서 아, 상급 형제를 제가 리포트를 할 때는 상급 형제에 삼십이 리전이 있어요. 삼십이. 삼십이 개의 저희 같은 그 fraternity가 형제가 모여서 상급 형제 되고, 상급 형제는 또 국가 형제들 리포트를 합니다.
아, 똑같은데. 음,
그래갖고 아, 전 세계를 지게 퍼져 있죠. 그래서 자격 조건으로 얘기하면은 다시 말해서 그 두 가지, 그 다음에 성사 생활에 아, 특별히 관심과 아, 저기 문제없이 가정생활을 하고 성사 생활을 하시는 분들은 아, 자격 조건에 충분합니다.
장애가 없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한 가지는 혹시라도 어, 무슨 어떤 그 다단계를 한다든가 그런 financially 그런 거를 하면은 거기서 제외가 되는데, 그거는 왜 그런지는 저는 이유는 모르겠어요. 근데 그런 하신 분들, 그 다음에 이제 저희 형제에 들어오려면은 다른 데를 몸 담고 있으면은 안 되세요.
아, 네.
예를 들어서 지금 자, 아, 저기, 아, 진행자가 말씀하신 것 같이 갈멜 뭐 거기에 어, 이, 뭐 이나쇼에 아, 아, 발을 놓고 있다든가, 그래서 두 가지 자기 형제를 한꺼번에 할 수는 없거든요.
어, 네. 네네.
그래서 아, 저희 형제에서는 이제 그런 것이 있나, 아, 그쪽에서도 이제 아, 자기가 dedication을 하고 또 여기에도 왔나 그런 게 좀 중요해요.
네. 음, 네네.
그걸 식별 기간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어, 양성장님이 그 양성 기간에는 일 년, 이 년, 삼 년이 있어요.
네네네.
그래갖고 초기에는 오리엔테이션, 자기가 식별하는 기간이에요. 내가 이 재산 프란치스코에 내가 맞는지, 다 맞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맞는지 식별 기간이 일 년이거든요. 그 다음에 그게 지나가면 introduction이라고 입회를 해요. 입회를, 입회를 해요. temporary. temporary 어, 서약을 하고, 그 다음에 일 년이 지나면 어, 입회 기간이 일 년이 지나고, 그 다음에 유기 서약은 이제 종신 서약을 하긴 preparation이죠. 그래서 이제 삼 년에 걸쳐서, 그러니까는 미국 그 가이드라인에 하면은 십팔 개월 이, 이상 삼십육를 지나면 안 돼요. 근데 저희는 한국 정서를 따라 하다 보니까 한국 material 쓰거든요.
음,
그래서 저희는 거의 삼 년 이상을 공부를 합니다.
시간이 더 길어요. 네.
근데 삼 년 기간 동안에서도 내가 이 식별이 안 돼서 나는 이거하고는 도저히 내 라이프 스타일하고 안 맞든지 내가 지향하는 양성하고 안 맞을 때는 안 하시면 돼요.
음.
그래 다른 길이 얼마든지 있으니까.
네. 제가 지금 잠깐 이야기는 이렇게 수도회 어, 수녀님이나 이렇게 수사님들 입문하시는 거에 물론 쇼타임이긴 하지만 가정을 가지고 있는 저희가 이제 그런 그 갈망을 왜 늦게 신앙을 가진 분들도 있고 어렸을 때 그런 환경에서 못 자라신 분들도 있고 거기에 대한 하느님께로 가까이 가는 그런 것을 조금 더 좀 깊게 들어가기 위해서 재속회에 들어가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만큼 아주 예, 이 파트가 아주 깊고 어, 어, 좀 갑자기 겁나는데요. <laughs> 네, 어, 굉장히 거기 좀 재속해 계시는 분들을 제가 다시 한번 그 많은 시간들을 거쳐서 이겨내서 지금 재속회 멤버가 됐다는 얘기인데 존경스럽습니다. 네. 아, 그러면은 지금 오늘 이렇게 나와주신 것도 인사를 하시는 것도 있지만 프란치스코의 집 바자회가 굉장히 해마다 굉장히 크게 했었는데 한 몇 년 좀 쉬었죠. 한 일, 이 년? 다시 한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네, 그렇죠.
거기에 대해서 안내, 네.
한 이 년 만에 저희가 바자를 하게 됐는데요.
네.
그 코로나라는 그 희귀한 게 유행이 돼서 저희 모든 생활 패턴이 바뀌었어요. 전에는 뭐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그런 말이 요즘에는 새로 뭉치면 죽고 흩어지면 산다는 그 새 유행어가 생길 정도로 모든 생활이 이렇게 뒤바뀌었는데, 요즘은 많이 그래도 이제 팬데믹이 많이 조용해졌고 모든 게 이제 활성화가 돼서 저희가 이번에 제십오 차 그 사랑의 나눔의 바자회를 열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쵸.
저희가 이제 그 하우스를 운-, 그러니까 프란치스코 하우스를 운영하는데 좀 많은 도움이 필요하죠. 여러분들의 또 지속적으로 도와주시는 분도 계시지만 이 팬데믹으로 인해서 경제적으로 정말 많은 사람들이 힘들고 어려운데 저희도 어쩔 수 없이 <laughs> 이번에 바자회를 열게 됐습니다.
음, 음,
바자회를 열면서 그동안에 우리가 같이 이렇게 자주 만나지 못하고 좀 떨어져 있었지만 이 기회로 여러 사람들과 화합이 되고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그리고 이웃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좋은 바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음. 어, 바자회 그러면은 이게 굉장히 복잡고 신나고 좀 재미나고 그런 게 있잖아요. 거기에 뭐 다양한 먹거리도 있을 거고 물건도 있을 거고, 아, 정말 모처럼 저희가 이 좀 움츠러졌던 데서 이제 삼월, 사월 날씨가 좋아지고 부활이 지나고 모두가 활발해지는 시기에 이렇게 밖에 나오셔서 바자회도 보시고 도움도 주시고 또 그 도움이 내가 보내는 조그만 도움이 이분들의 손을 거쳐서 정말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잘 쓰여질 수 있게 여러분들 많이 협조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그 바자회를 여는 이유? 사랑의 나눔이라고 그러셨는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것을 나누시나요? 그, 그 프란치스코의 집에서.
그럼 첫 번째 그 바자회를 하기 전에, 아, 바자회가 지금 저희가 아, 이천오 년도에 그 하우스를 구입했어요.
네.
그래서 바자회를 인, 아, 하는 이유는 첫 번째 목적은 저희가 그 사도회직 활동으로 그 성 프란치스코 하우스 집을 운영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하우스 집이 이천오 년도에 저희들이 구입했고, 그다음에 이천육 년도에 비영리 단체로 그게 등록이 됐어요.
네네.
그래서 이천육 년도를 시작으로 해서, 아, 처음에는 세상에 일박 이일 했던 것 같아요. 이천육 년 유월 십팔 일 날하고 십구 일에 이틀에 걸쳐서, 그러니까 목적이라고 하면은 그 하우스를 운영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하우스를 운영하는 목적이 한, 한 가지 방법이고요.
네네네.
다음에 이천육 년도에 이제 인증을 받, 어, 그 비영리 단체를 하고, 그 다음에 지금 현재는 거기에 지금 다섯 분이 지금 무의탁자들이 지금 살고 계세요.
예.
그래서, 어, 그, 그분들이 살고 계시는데, 이제 평화롭게 이제 다섯 분이 살고 계시죠.
아.
그래서 어떤 때는 이제 한국에서 뭐 신부님이라든가 이제 수녀님들, 또 우리 저희 형제 그 타 지역의 형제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텍사스라든가 뭐 버지니아에서 잠깐 쉬고 가시겠다 하면은 위에 방, 신부님 방은 항상 준비가 돼 있고요. 그래서, 어, 조금 엑스트라 룸이 있기 때문에 그분들도 그냥 편안하게 하루 이틀은 쉬고 가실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아.
그 외에, 아, 저희들이 그 공간을 사용하는 이유는, 아, 그, 어, 예전에는 그 무료 그 컴퓨터 교육도 많이 했어요. 많이 했고, 그 다음에 지역사회 교육도 했고, 지금 현재로는 저희들이 거의 뭐 기도회, 그 다음에 피정의 집으로도 사용하고, 그 다음에 저희, 어, 회원이 액티브 멤버가 한 백오십, 육십 명 되다 보니까 그, 예, 그 구역이 있어요. 구역이 한 열 명 정도, 열 구역? 그래서 그 여-, 구역에서 기-, 어, 구역 모임을 하게 돼요. 그래서 그 구역 모임이 이제, 아, 둘째 주, 셋째 주에 나눠서 하다, 하게 돼 보니까 그 공간을 갖다가 프란치스코 하우스에서 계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저희 형제들이 이제 다양하게 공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제가 무슨 말인지 이제 알겠어요.
네.
네, 그러니까 그 공간을 여러분들, 그러니까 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지금 다섯 분이 살고 계신다 했는데, 어, 그분들을 돌봐도 주시고 또 서로 이, 이 재속회가 계속 영위해 갈 수 있도록 계속해서 운영하는 운영기금도 마련하시고 또 따, 다른 곳에 도움을 주기도 하시고, 그런 바자회가 성공해야 되는데 그간에 십오 차라고 그러셨나요?
네, 네.
그러면 지금 해마다 한 번씩 했으면 십오 년 동안 하셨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렇죠.
아, 그럼 십오 년이면 아마 그쪽 지역, 저희가 뉴저지다 보니까 넘어가고 하는 게 힘들어서 소식은 듣지만 사실 참여는 못 해봤어요. 근데 십오 년 동안 그 지역에서 그렇게 바자회를 하셨다면은 아마 다들 알고 계실 것 같은데 그 도움을 어떻게 더 원하시는지 또 시청자분들께 어떻게 그걸 홍보를 하실 건지 한번 얘기 좀 해주세요. 지금 이제, 어, 오월 달에 시작이시죠? 그 날짜와 또 포스터가 나갈 텐데 또 상세한 그 길 direction도 좀 주시고요. 또 어떤 도움이 필요하신지 또 그것도 좀 알려주시고요.
도움이라고 하면은 뭐 지금 어, 진행자가 말씀하신 것 같이 그 저희가 그 플러싱에서 하다 보니까 그 장소는 이제 에프씨씨라고 그래갖고 Franciscan Care Center, 그러니까 한국말로 말하면 성 프란치스코 집이거든요.
네.
이게 이제 그 퀸스 성당에서 세 블락, 아, 플러싱에 있는 파슨스 블바드에서 세 블락 거리예요.
어.
그래서 현재로는 이제 지역상 뉴저지나 이런 데서 오기는 어렵고 이제 보통 지금 우리 아, 플러싱 본당에서 거의 구십 퍼센트를 도와준다고 얘기를 해도 과언이 아니죠.
네. 음.
또 이번 바자회 때 저희가 이제 그 저희 그 구역이 지역별로 구역이 됐어요.
네네.
그러니까는 뭐 맨하탄에 사시는 분은 맨하탄 구역, 또 롱아일랜드에 사신 분은 롱아일랜드 그렇게 구역이 돼 있어서 각 구역별로 이제 음식을 준비를 해요.
네. 네.
이번에 맛있는 음식 엄청 많아요.
네.
감자전을 비롯해서 뭐 우거지국도 있고 너무 많고 저 많이들 오셔서 보시고 즐기시고 네.
네네. <laughs> 네. 음. 어. 음. 네, 즐기시고, 네네.
<laughs> 네.
네, 그게 가장 중요하죠. 어, 어떠한 행사를 하든 그 자리에 관객이 없으면, 구경 와주지 않으면 준비하시는 분들은 힘도 빠지고 그것은 그냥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정말 이런 해프닝이 없, 이 계획조차 없었던 그런 일이 되고 맙니다. 누구든지 갈 수 있죠. 누구든지 갈 수 있지만 저희가 캐톨릭 신앙인으로서 어떠한 단체가 한다면은 저희는, 어, 하나이잖아요. 그죠? 유니버설. 그러니까 모두 함께 귀 기울여주고 함께 동참하고, 제가 거기에 멤버는 아니지만 또 그것이 잘 돼야만 하느님이 보시기에 이쁘시고 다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늘 이 방송을 통해서도 마찬가지지만 신문 또 많은 이 매개체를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가톨릭에 해당되는 모든 소식을 듣는다면 모두 함께 동참해야 되겠다 하는 마음을 가져주시는 게 가장 이분들에게 힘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이 자리에 나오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또 또 일, 이 년 뒤에 또 나오셔서 얼굴 뵐지도 모르는데 한 번 더 강조하기 위해서 이 바자회 날짜와 장소, 그 길과 모두 어, 거기가 어디지 하고 찾아볼 수 있도록 안내를 좀 자세히 좀 부탁드릴게요.
네네네. 아, 성 프란치스코 하우스 집은 아, 주소가 백사십칠 다시 오십칠 Bayside Avenue, 플러싱.
다시 말해서 어, 프란, 어, 플러싱 성당 그 본당에서 파슨스 블루바드에서 세 블락 거리예요. 그래서 찾기는 쉬우시고요. 지피에스에는 지금 주소를 그대로 넣으시면 되고요. 오월 일일 아홉 시부터 네 시까지고요. 저희가 다섯 시에 파견 미사로다가 하루를 어, 종결합니다.
아, 네, 여러분 잘 기억하셨죠?
감사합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이 초대석의 마무리는 달력을 가지고 오셔야 되겠습니다. 달력에 빨간 표시하시고 잊지 말고 그날 다들 미사 참여하시고는 한번 나가보세요. 아니면 다니셨다가 미사 참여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재속 프란치스코회에서 개최하는 사랑의 나눔 바자회가 열립니다. 오월 일일 일요일 오전 아홉 시에서 오후 네 시까지 플러싱 성 프란치스코의 집에서 개최되는 이 바자회는 맛있는 먹거리와 함께 무공해 식품, 각종 잡화 및 가정용품, 의류 등을 판매합니다. 또한 이날 나오는 수익금은 성 프란치스코의 집 운영금으로 사용됩니다. 코비드 나인틴으로 이 년 만에 준비한 저희 재속 프란치스코회 바자회에 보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더 자세한 사항은 칠일팔 삼이일 이오칠육으로 문의 바랍니다.
아, 왠지 이렇게 돕고 가면은 돕는다기보다는 제 배를 채우고 제 눈을 즐겁게 하는 거죠. 왠지 마음이 뿌듯하지 않습니까? 그냥 어, 맨하탄에서 하는 가끔 스트리트 페어 같은 데를 가서 뭘 사도 두 손이 가득하고 마음도 풍요롭고 그런 것 같은데 저희가 함께하는 곳입니다. 저희 신앙인들이 함께 어울러서 또 불우한 사람을 돕고 서로 돕기 위해서 하는 것이니 뭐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이 자리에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또 성황리에 잘 끝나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아니, 네, 여러분 또 이렇게 좋은 소식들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삼, 사, 오 이제 해마다 아니 달마다 <laughs> 좋은 소식들이 막 나오고 있죠. 귀 기울이셨다가 그동안 움츠렸던 마음 피고 함께 동참합시다. 다음번에 또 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
KCB 가톨릭 방송 안내입니다. 아름다운 세상, 아름다운 사랑 KCB 가톨릭 방송은 라디오, 티비, 인터넷을 통해 방송되고 있습니다. 라디오 방송은 에프엠 팔십칠 점 칠과 에프엠 백일 점 오를 통해 매주 토요일과 일요일 오후 다섯 시에 한 시간씩 두 차례 방송되고 있으며 티비방송은 매주 일요일 오전 여덟 시 뉴욕 뉴저지 메트로폴리탄 지역을 모두 커버하는 스펙트럼 천사백구십삼 번과 옵티멈 천백오십삼 번을 통해 방송되고 있습니다. KCB 가톨릭 방송의 모든 프로그램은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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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케이씨비엔와이 점 오알지와 KCB 가톨릭 방송 유튜브 채널 케이씨비 포유를 통해 정기적으로 업데이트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